장르가 머니의 가장 뜨겁고 가장 치열한 코너. 전문가들의 치열한 머니 토론, 생각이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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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할 때 가장 고민되는 질문, 정말 뜨거운 논란이 되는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익률 극대화를 위해 개별 종목을 잘 골라서 투자해야 하나, 아니면 안정적으로 분산 투자가 가능한 ETF에 투자해야 하나. 이 뜨거운 질문에 해답을 얻고자 생각이 다른 두 분의 투자 고수를 모셨습니다. 주식 투자 일타 강사로 불리는 분들입니다. 박병창 이사, 염승환 이사 두 분 함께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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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승환 이사님은 염블리라는 귀여운 느낌의 별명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염블리의 뜻, 의미, 유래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이제 분리가 좀 느낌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 둥글둥글하고 예, 좀 그런 느낌인데 결국 좀 친절하게 설명 잘해준다.
네네. 네. 특별히 다른 어떤 귀여움을 장착하고 계시거나 뭐 그런 건 아니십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 애교를 좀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네네.
자, 그럼 본격적인 토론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종목 투자 대 ETF 투자, 어떤 것을 권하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ETF
개별 종목.
역시나 두 분의 의견이 갈라졌습니다. 먼저 우리 염블리님, ETF가 대중화되기는 했지만요. 정확히 뭔지 모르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한마디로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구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그 병원 갈 때 과일 같은 거 사가잖아요.
네, 과일 바구니.
예.
예.
거기에 종류가 되게 다양하죠.
그렇죠. 뭐 포도도 있고 사과도 있고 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맞아요. 근데 이제 개별 기업은 그냥 예를 들면 그 여기 이제 입원하신 분이 포도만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 포도만 사가면 되죠.
아, 포도 박스.
예, 근데 이분이 뭘 좋아하는지 몰라요.
네.
그러면은 다양한 이 과일로 구성된 걸 사가면 실패할 확률이 떨어지겠죠.
아,
그러니까 다양한 상품들을 한데 섞어서 그거 하나로 그냥 끝이죠. 예.
확실히 실패할 확률이 그렇게 들으니까 좀 떨어져 보이긴 합니다.
낫죠. 예. <laughs> 네. 물론 뭐 그런다고 실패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이 바구니를 하나만 사도 여러 상품에 이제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좀 생기는 게 바로 펀드고, 근데 그 펀드를 내가 주식처럼 자유롭게 사고 팔 수가 있어요.
네네.
그게 이제 ETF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염블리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ETF가 장점이 월등히 많아 보입니다. 벌써부터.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처음 들었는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장점이 굉장히 가득해 보이.
네.
지금 과일 바구니를 들고 오셨거든요.
ETF 장점 많습니다.
예, 아, 인정을 하고 가십니까?
그럼요.
예.
<laughs>
아, 벌써 게임이 약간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약간 기울어진 느낌이 나는데.
네.
자, 이런데도 ETF가 아니라 개별 종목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까 오프닝 멘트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좀 높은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 개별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은 안정적 투자를 하기 위해서 ETF를 할 거냐, 그렇게 멘트 주셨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주식 투자는 주식시장에 있는 모든 상품은 거의 대부분 하이 리스크 상품입니다.
초고위험의 상품에 투자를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위험을 taking하고 내가 어떻게 헤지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 위험을 회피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시작부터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성과를 보려고 들어왔다면 개별 종목에서 큰 수익을 내는 그러한 장점 또는 그러한 재미를 봐야지만, 그래야지만 주식 투자가 뭔가 이해가 되고 그리고 주식 투자의 진면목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ETF는 어찌 보면 약간 가짜다. <laughs> 약간 속빈 강정 뭐 이런 겁니까?
예. 속빈간정은 아니지만 좀 재미가 덜하죠.
네. 아, 재미가 덜하고 그만큼 <clears throat> 위험도 하지만
재미가 덜하다. <laughs>
네네.
개별 종목 투자가 위험도 하지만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는 훨씬 더 유리하다.
네. 네. 원래 주식 투자라는 역사의 유래 자체가 기업에 투자라는 거잖아요.
네.
기업에 투자를 해서 기업의 성장 스토리에 따라서 내가 큰 이익을 내겠다고 투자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얘는 외적금이 아니에요. 투자입니다, 투자. 그러니까 그 리스크를 내가 담보하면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아, 우리 박 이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ETF로는 큰 돈을 벌 확률이 굉장히 좀 낮아 보이긴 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아니죠.
ETF로도 충분히 큰 돈을 벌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뭐 테슬라라는 기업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네.
테슬라가 주가가 10배 가면 10배 수익이 나겠죠. 뭐 당연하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테슬라가 들어간 ETF가 많아요. 근데 어떤 데는 테슬라가 전체 100 중에 5%만 들어갈 수도 있고 테슬라만 추종한 또 ETF도 따로 있어요.
네.
테슬라 2배짜리도 있습니다. 무조건 개별 기업이 더 많은 수익을 낸다. 이것도 잘못된 거고, 반대로 ETF가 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그랬잖아요.
네네.
ETF 종류 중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 2배짜리 상품을 사면 테슬라가 10%만 빠져도 20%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럼 개별 기업보다 더 위험하잖아요.
아, 반대로 또. 네네.
그러니까 그런 ETF 상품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고위험.
여기서 잠깐.
네.
네.
그러니까 ETF 처음에 말씀하실 때 ETF가 안정적이라면서요.
네.
아, 그렇지 않다니까요.
근데 불안정한 요소도 가지고 있네요, 분명히.
저는 이제 이 세상에 완벽한 건 없다.
아, 분명히 ETF도 있는 거예요. 예.
아, 지금 연 선생님이
약간의 좀, 예.
예.
살짝 삐끗했는데,
예.
<laughs>
아, 지금
아, ETF도 분명히 고위험 상품이고 고위험이 있습니다, 분명히.
저 박 이사님이, 네, 박 이사님이 발목을 잡았어. 넘어뜨렸습니다.
<laughs> 예.
살짝 발이
아, 그렇네요,
예.
꼬였는데, 아, 일로 와!
그렇네요. <laughs>
하고 잠깐 넘어지신 것 같습니다.
ETF 상품 중에도 굉장히 안정적인 또 상품도 있어요. 뭐냐면 주식도 있지만 채권에 투자하는 ETF도 있어요.
아, 그렇죠.
채권은 이자를 주잖아요. 그리고 원금 보존도 되죠, 사실상.
네.
예. 근데 그걸 추종하는 또 채권형 ETF가 따로 있습니다.
아주 안전에 안정을 기하는.
예, 예, 안정적으로, 예, 은행 이자보다 좀 괜찮은 수익을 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채권 ETF 괜찮고, 또 어떤 산업이 지금 제일 커질 것 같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요?
산업 중에 앞으로 한 5년, 그죠?
AI 산업이겠죠? 네.
그럼 AI에 대한 기업들이 수만, 뭐 수천 개가 있겠죠.
네.
근데 기업을 고르는 건 일반 직장인분들이 또 힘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근데 나는 지금 투자하고 싶어요. 도대체 이 많은 기업을 언제 분석하고, 이 중에 내가 제일 좋은 걸 몇 개 딱 골라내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AI 딱 ETF 쳐보니까 많아요.
펀드 매니저들이 그런 고민을 다 해결해주고 있어요.
네.
아, 나는 그냥 머리 아프다. 나 내가 못하겠다. TDF라는 ETF가 있습니다. 이름, 예, 예를 들면 2050이라고 써 있어요.
TDF가 있습니까? 네.
2050년 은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걸 사는 순간 여기 펀드 매니저들이 알아서 굴려줍니다.
요 시간까지요?
예, 그 지금 2025년이죠.
네.
그럼 지금은 주식 비중을 높여줘요. 아직 젊으니까.
네.
이분 25년 남았네? 그럼 좀 위험한 상품에 먼저 투자를 해줍니다. 근데 점점 은퇴 시기가 다가와요. 2040년이 넘어가요. 채권 비중을 높여줘요. 안전하게. 그러니까 내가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요거 사는 순간 자산 배분이 끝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함정이 있을 수 있냐면 지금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 전문가들이 운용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그 종목을 그냥 사기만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위험이 있냐면 그걸 사놓고 그냥 맡겨놓은 상태에서 내가 신경을 안 쓸 수도 있어요. ETF의 맨 끝에 있는 F가 펀드입니다.
네.
그래서 상품별로 다르겠지만 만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펀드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나갑니다, 그거는.
네.
그래서 일정 정도가 되면 내가 바꿔줘야 되고 이런 부분이 됩니다. 지금 만약에 생각을 해서 ETF를 그렇게 했는데 그걸 관리하지 않고 그냥 뒀다. 그러면은 기초자산의 움직임보다 ETF가 수익률이 좀 덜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다. 그런 문제점도 약간 있긴 하거든요.
네네.
그러면 개별 기업을 샀을 경우에는 그 기업의 성장 스토리, 그 기업만 보면 돼요. 그 기업이 내가 생각한 대로 스토리대로 계속 성장하고 있느냐.
네.
이것만 그 기업만 쳐다보는 거죠.
그 기업의 기사만 찾아보면 되고.
예, 기업만 보면 되는 거죠. 근데 ETF는 그렇지는 않아요.
네.
ETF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맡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들이 잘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얼마나 잘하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좀 봐가면서 ETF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기본적으로 ETF는 남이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그 차이가 제일 큰 거군요. 결국에 내가 하느냐, 남이 하느냐.
예. 예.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면 그 워런 버핏의 이제 본인이 유언을 한 게 있긴 있거든요.
아, 내가 생각이 좀 다르십니까 또? 네.
그거 중에 하나가 ETF에 투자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만큼 개별 기업이 투자하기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기 유산의 90%는 ETF에 놓으래요. 본인이 이제 사망한 다음. 그리고 나머지 10%는 또 개별 기업도 아닙니다.
그다음에
미국의 채권에 투자해 놓으래요.
아, 그러면은 이제 개별 종목으로는 없어진 거네요.
개별 기업이 없는 거죠. 예, 유언에 의하면. 예, 그러면 개별 종목과 ETF에 우리 오늘 어떻게 보면 주제가 그거잖아요. 뭐가 더 낫냐.
네.
이런 상황에서 이 투자의 최대 현인이 결국 ETF에 저는 한 손을 들어준 게 아닌가.
네. 아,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워렌 버핏께서도 개별 종목에 투자했지 ETF 투자 안 했어요. 예, 안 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 어떤 생각이냐면 아, 나는 이렇게 잘할 수 있었지만 여러분은 못할 거야.
아, 이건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네. 근데 또 하나는요, 그렇게 우리가 폄하할 수는 없고 중요한 부분은 이런 것 같습니다. 고성장 시대에 기업에 직접 투자해가지고 이만큼 성과를 냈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세계가 저성장 국면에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그렇게 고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직접적으로 투자해서 이런 정도 투자 성과를 내기가 어렵지 않겠냐. 저는 좀 그렇게 그 얘기를 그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ETF가 또 다양하게 나오니 ETF 투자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지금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네.
자, 거기까지 인정. 그렇지만 여전히 세상은 고성장하는 기술이 있고 고성장하는 기업은 있을 겁니다. 소위 말하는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ten bagger, 10배 나는 거, ten bagger.
아, ten bagger.
예. 근데 우리 주식시장에 10배 나는 종목들이 얼마나 있을 것 같습니까? 별로 없을 것 같죠. 많아요.
많이 있습니까?
많습니다. 예, 많아요. 그런 종목이. 왜냐, 내가 그런 경험을 못 해봤고 나는 그렇게 경험 벌어본 적이 없어.
네.
이래서 그렇지 진짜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좀 개별 종목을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laughs>
이 자리에다가.
네.
지금 결과론적으로 많은데 지금 앞으로 그렇게 될 거를 또 찾는 거잖아요.
예, 그걸 좀 그것만 알려주세요.
<laughs>
이미 지나간 건 괜찮고 안 지나간 거 있잖아요.
예.
이제 원래들.
아, 요거 방송 끝나고 따로 다시 얘기를.
예, 알겠습니다.
예.
요 자리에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종목들을 내가 찾아서 투자하는 것, 이게 진정한 주식 투자자 아니냐, 개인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이론도 분명히 있는 거고요.
아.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실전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투자 잘하는 방법과 좋은 ETF를 고르는 방법 알려주신다면요.
ETF는 정말 다양한 자산들이 많으니까 뭐 정말 요즘에 금이 또 유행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금도 ETF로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심지어 난 뭐 국제유가가 좀 최근에 내려가고 있지만 유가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근데 앞으로 오를 것 같아요. 뭐 이제 원유에 투자하는 ETF도 있을 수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 ETF 상품이 뭔지만 한번 그걸 좀 먼저 찾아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에 이거예요. 이건 개별 기업이나 ETF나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건데 쌀 때 사야 됩니다.
네. 그럼 지금 현재 뭐 국장 미장을 판단하실 때 싸다고 보십니까?
네, 그래서 저는 국장이에요. 그냥 국장이에요.
아, 지금 국장이 싸다고 보십니까?
네, 미국장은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쌀 때 사자.
개별 종목 투자 잘하는 방법 뭐 따로 있습니까? 너무 궁금합니다.
이제 주식시장의 전문 용어로 물리지 않으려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제 개별 종목에서 중요한 점은 그냥 몇 가지 딱 찍어서 딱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상의 변화를 이끌 기술이 뭔가를 보자.
네. 네.
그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 어떤 건지를 쭉 나열을 하는 거예요.
네.
미국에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도 꽤 많이 있어요. 핵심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요.
네.
그것도 한 20, 30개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기업들 중에서 오너가 기술력을 갖고 있는, CEO가 그 기술을 원천으로 갖고 있는 기업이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애플은 창업자가 기술력이 있었던 거잖아요.
맞습니다.
엔비디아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다 창업자 기술력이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게 어떤 중요한 어떤 척도가 되는 거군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냥 돈 주고 산 회사가 아니라.
그래야지만 기업의 성장 스토리를 계속 만들어가죠.
네.
그런 기업들 조건은 지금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작은 기업들은 중요한 게 중간에 가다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재무 안정성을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공부하기 좀 어려우니까 그 중에서 현금성 자산 그리고 대주주가 좀 탄탄한지 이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게 정도 해놓고 아까 지금 염이사님 말씀에 저도 공감하면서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서 많이 빠지면 그게 타이밍이 언제나 타이밍이었어요. 언제나.
네, 잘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두 전문가의 의견을 잘 참고하셔서 현명하고 신중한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끝으로 오늘 두 분의 생각이 얼마나 같고 얼마나 달랐는지 캐시박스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너무 달랐다. 100달러를 들어주시면 되고요. 아, 너무 비슷했는데 1달러입니다. 하나, 둘, 셋. 자, 한 분은 10달러, 아,
5개입니다.
아, 5달러.
5달러.
예.
그러면은 차이가 7.5달러.
<laughs>
예, 7.5달러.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았다라고
네.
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치열한 토론 아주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종목 확인 시간이 됐는데요. 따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정말 장르가 머니 하다가 선택장애가 올 것 같습니다. 네, 고르기 너무 힘들어요. 점점 힘들어집니다.
이 매주 심해집니다. <laughs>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만 복잡해지는 이 생각이 달라.
네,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코너 맞죠?
맞습니다. 그런데 일단 저희는 결정을 못 하겠고요. 둘 다 장단점이 분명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평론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혹시 ETF는 이런 사람에게 좀 적합하다, 아니면 주식은 이런 사람에게 더 낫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줄 수 있어요?
질문을 드릴 텐데요.
네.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가 몇 개인지 이거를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아, 지금 잘해봅시다, 우리. 지금 잘해야 돼요.
예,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첫 번째, 기업 실적 발표, 산업 동향 뉴스 보는 걸 좋아한다.
네.
자, OX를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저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자, 두 번째, 하루에 10분 이상 투자 정보 보는데 시간을 쓸 수 있다. 자, 세 번째, 내가 분석한 정보로 직접 종목을 고르고 싶다. 네 번째, 자, 체크하셨죠? 자, 3개 이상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은 이제 개별 종목으로 가시는 것이
아, yes가 3개 이상 나온 사람은?
맞습니다. 예, 3개 이상이 개별 종목입니다.
자, 누가 있습니까? 자, 우리 중에 누가 있습니까?
자, 3개 이상 있습니까?
다 없으세요?
저는 2개 나왔거든요.
없네. 네. 3개 이하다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ETF를 사실상 들어가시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아, 주식 MBTI입니다.
<laughs>
주식 MBTI.
전 심지어 yes가 하나예요.
예.
<laughs> 저 하나도 없어요.
아, 하나도 없으시고 저는 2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저희는 다 ETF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쩌면 저희가 직장인이라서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생각이달라 코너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고심을 해야 하는 <laughs> 코너인지 몰랐는데 그래도 이번 기회에 저도 알아갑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저도 한번 투자해보겠습니다.
<laughs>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네.